이제 일곱 가지 항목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슬프고 우울한 기분이 자주 든다. 오늘은 제가 또 홈케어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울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음을 진맥하는 한의사 임형택입니다. 어, 요 며칠 사이로 밖에 보면 은행잎들도 물들어 있고 단풍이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이 가을이 오고 또 이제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이 시점, 이때를 우리가 이제 만추라고도 하고 모추라고도 하는데요. 이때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세상도 자연도 다 우울해지고 사람도 덩달아서 함께 우울해질 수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런 때 우울증 환자분들, 특히 연세 있으시고 어르신분들 중에 우울하신 분들이 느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통 진료실에 있다 보면 다른 질환들, 화병이나 공황장애나 이런 분들은 본인이 못 참아서 병원을 찾으세요. 아, 갑갑하고 내가 화가 너무 나고, 그리고 내가 잠이 안 오고 또 내 마음이 막 두근두근거리고 이 불편감 때문에 병원을 찾으시지만, 우울증 환자분들은 병원 갈 의욕조차 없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본인이 먼저 오시기보다는 식구들이나 혹은 친구나 지인들이 먼저 상황들을 접하고 전화로 또 문의를 주시고 함께 모시고 오거나 같이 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울증과 같이 이런 마음병들, 또 정신 관련 이런 질환들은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해요. 빨리 발견하면, 빨리 관리를 받고 치료를 받으면 이게 진행이 또 늦어지면서 빨리 나아질 수가 있는데, 이게 늦어지고 많이 힘들어질 때 이게 이제 힘든 상태에서 발견을 하면 치료기간도 꽤 많이 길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우울증인지 아닌지 알아볼 수 있는 그 항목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여기서 몇 개가 어떻게 되면 이게 우울증이니까 치료를 받으셔라, 아니면 이 정도면 집에서 홈케어로 되니까 이런 분들을 위한 또 홈케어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곱 가지 항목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슬프고 우울한 기분이 자주 든다. 두 번째로 생각이 많아져서 아프고 사는 게 재미없다. 세 번째, 매사에 집중력이 떨어지고 자존감, 자신감이 떨어진다.
네 번째, 밤에 잠들기가 힘들고 자다가 다시 깨면 다시 잠들기가 어렵다. 다섯 번째, 식욕이 줄고 체중이 감소한다. 여섯 번째, 식욕이 증가하고 체중이 증가한다. 마지막으로 매일 피곤하고 의욕이 없으며 극단적인 생각을 한다. 이렇게 제가 일곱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의욕이 없고 또 극단적인 생각이 드는 때는 또 위험한 경우니까 이때는 빨리 대처하는 것이 좋겠고요. 이 중에 제가 말씀드린 일곱 가지 중에서 다섯 가지 이상이 이 개월 이상 반복적으로 나타나면 우울증인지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고요. 여기와 더불어 제일 중요한 것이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사실 저도 피곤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입맛도 없고 또 신경 쓰면 잠이 안 올 때도 있어요. 이런 것은 누구나 다 보편적으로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들이면 다 이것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 때문에 내가 학교를 못 가고 또 회사를 못 가고 사람들을 안 만나고 중요한 일을 앞두고 그거에 내가 참가를 못해서 미팅을 못해서 뭔가 불이익을 크게 당하는 경우, 이때는 우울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특히 이런 우울증 같은 경우는 병원 가는 것을 조금 쉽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한방신경정신과 환자분들, 뭐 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 뭐 화병 이런 분들을 제가 매번 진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시면 이야기도 나눠드리고 또 검사 같은 걸 통해서 병이 얼만큼 진행됐는지 얼만큼 나아졌는지도 보고 또 한약도 처방하고 또 침치료도 해드리고 제가 이렇게 하는데요. 그거만큼 또 중요한 것이 댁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홈케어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제가 또 홈케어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것이 활동을 하는 거예요. 환자분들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마음도 너무 활력이 없고 기분도 안 좋아서 밖에 나가기 싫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일 중요한 게 먼저 밖으로 나가는 것이 중요해요. 사실 걷기 정말 좋거든요. 자연을 보면서 또는 뭐 운동장 같은 데서 운동화 신고 편안하게 삼십 분 이상 걷는 거 제일 좋고요. 또 걷는 게 좀 불편하시면 요가라든지 또 뭐 헬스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하루에 한 번이라도 밖으로 나가는 것을 권합니다. 그래서 움직이면서 심장이 뛰고 또 심폐 기능이 좋아지면서 감정도 같이 좋아지게 되어 있거든요. 몸이 튼튼해진 만큼 마음도 튼튼해지니까 밖으로 나가셔서 운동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늦게 일어나셔도 되는데 아홉 시든 열 시든 열한 시든 뭐 일곱 시든 정해놓고 그 시간에 일어나셔서 할 일들을 조금 만들어 놓으면 좋으세요. 보통 우울증이 있거나 이제 우울감이 심한 분들은 밤에 늦게 주무시고 늦게까지 이렇게 누워 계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우울하고 활력이 없기 때문에 낮에 특별하게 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밖으로 나가든 뭐 강의를 듣든 아니면 아침에 뭐 영화 한 편을 보든 뭔가 딱 일정한 시간에 눈을 떠서 내가 할 일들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해요. 특히 뭐 영화나 이런 티비나 이런 걸 본다면 조금 활력 있고 재밌고 웃긴 거 이런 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웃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고 호르몬들도 몸에 이렇게 좋은 엔돌핀 같은 것이 이게 돌기 때문에 뭔가 심각하고 멋지고 그럴듯한 일이 아니라 가벼운 것들을 이렇게 해놓고 일찍 일어나서 움직이다 보면 거기서부터 또 기회들이 생기고 할 일들이 생기고 또 좋은 일이 확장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따뜻한 것과 친해지시는 게 좋아요. 첫 번째로는 따뜻한 물을 많이 마시는 거. 아침에 눈 뜨자마자 뜨거운 물 한 잔 드시고, 그리고 평소에도 뜨거운 물들을 하루에 뭐 여덟 잔에서 열 잔 정도 많이 드시면 순환에도 좋고 뜨거운 그 물이 들어와서 몸을 따뜻하고 훈훈하게 덮여주기 때문에 감정도 같이 훈훈해지기 쉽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옷도 조금 따뜻하게 입는 게 좋습니다. 지금같이 가을이고 겨울로 넘어가는 이런 상황에서 뭐 몸 튼튼하신 분들은 뭐 반팔 입고 또 뭐 이렇게 패딩 같은 거 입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금 더 얇은 것으로 한두 개씩 이렇게 더 입으셔서 체온을 높여주면 체온이 높아지는 만큼 또 감정도 함께 따뜻해지기 때문에 그것도 도움이 되고요. 세 번째로는 목욕이나 뭐 찜질 같은 것도 도움이 많이 돼요. 저는 잘 때 이런 돌 같은 전기로 이렇게 데피는 게 있는데 그걸 배에다 이렇게 넣고 자거든요. 그러면은 장도 따뜻해지고 또 피로 회복도 빨라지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찜질 같은 거를 도움 받으셔도 되고, 또 반신욕이나 족욕 같은 것도 좋고요. 목욕도 우울증에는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들 덮이는 것이 얼굴이나 가슴 쪽은 안 덮이고 아래쪽을 덮이기 때문에 몸의 체온은 증가하고 또 머리는 시원하게 해서 수승화강도 되고 혈액순환도 잘 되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따뜻한 것이랑 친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행동 관련해서 운동이나 생활 원칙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간단하게 우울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립토판이라는 물질이 들어있는 음식이 좋은데요. 바나나에도 들어있고 고기류, 그 육류에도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바나나는 어차피 소화도 잘 되고 장 건강에도 좋고 장이 좋아지면 면역력도 좋아지고 하는데, 거기에 트립토판도 들어있으니까 바나나는 한두 개씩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육류들 소고기에 특히 많이 들어있고 뭐 닭고기도 괜찮은데요. 소화만 잘 되시면 육류와 같은 그 단백질들을 과식보다는 적당량을 꾸준하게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몬드나 이런 땅콩, 견과류 같은 것들도 뇌에 또 도움이 되고 하니까 챙겨서 함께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생선류인데요. 고등어와 참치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쓰리 같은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울증에도 도움이 되고 뇌 건강에도 좋고 하니까 많이 드셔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사실 이 정신 건강에는 단 음식이 도움이 되긴 합니다. 우리가 감위완지라고 해가지고 단맛을 먹으면 몸이 좀 이렇게 달달해지고 이완되는 그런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우울증 있는 분들이 뭐 초콜릿도 도움이 되고 단 것들을 많이 이렇게 좋아하시고도 하는데요. 이 단 거에는 항상 여러 가지 또 부작용이 있잖아요. 당이 많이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설탕이 들어간 그 단순한 당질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이런 과일류나 이런 걸로 당을 충전하는 것은 괜찮을 것 같고, 사실 약초들, 생강, 뭐 대추 이런 거에도 단맛이 있으니까요. 대추 같은 거 많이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대추도 사실 당이 많은 분들은 좀 피하는 것이 좋겠지만, 그래도 대추차 같은 거 거기다가 생강 조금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 대추의 단맛과 생강이 또 따뜻하게 열을 내주면서 순환을 시켜주고 기운을 돌려주기 때문에 생강대추차는 우울증에 아주 좋은 음식 같습니다. 일상에 나와 있는 그 마트에서 파는 이런 생강대추차도 괜찮겠지만 이왕이면 집에서 대추 조금 사다 놓고 한번 씻어서 말렸다가 이런 팟에다가 한 오백 씨씨 물 넣고 대추는 좀 찢어서 넣고요. 생강은 한 조각 정도 잘라 갖고 그냥 넣어서 부글부글 한 이삼십 분 끓여 가지고 드시면 우울증 환자분들도 도움이 되고 일반인들도 감기도 예방하고 거기 좋은 성분들이 많고 비위도 보하고 또 정신건강에도 좋으니까 자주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굉장히 길게 우울증 전반에 대해서 지금 뭐 강의처럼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울증은 마음의 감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나도 모르게 우울증이 왔다 가는 경우도 있고요. 또 심각한데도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방치했다가 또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나 주변에 우울증 환자분들이 계시면 많이 지지해 주시고 좀 힘든 거 따뜻하게 감싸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너는 어, 뭐 <laughs> 생각을 잘못 먹어서 그래. 좀 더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지. 마인드 컨트롤을 해봐. 또 나가서 빨리 운동해. 이런 말보다는 한 번이라도 같이 손잡고 나가서 한 번 더 걸어주시고, 또 힘들어 보이시면 가까운 한의원에 가서 침이라도 한번 맞아보시고, 오랫동안 이렇게 해서 힘들어 보이시면 뭐 자하연이든 정신과든 가서 한번 체계적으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근데 잘 치료하면 치료가 잘 되고 치료율도 높으니까 너무 염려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들 숙지하셨다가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